최근 금융시장 정말 정신 없었죠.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게 마치 투자자들을 상대로 채찍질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정신없는 시장의 중심에 있는 줄다리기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고요. 이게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지난주 시장은 왜 그렇게 롤러코스터를 탔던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한 주 동안 시장을 아주 그냥 뒤흔들어 놓았던 그 원인들부터 한번 짚어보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주 시장이 불안했던 건 바로 이 세 가지 큰 문제가 하필이면 동시에 터져버렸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 문제도 계속되고 있고 미중 갈등은 점점 더 심해지고 여기에 갑자기 은행까지 불안하다는 얘기가 나왔으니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었죠. 여러분, 백오십억 달러 이 숫자가 지난주 은행권에 대한 공포를 딱 한마디로 요약해줍니다. 이게 뭐냐면요. 단 이틀 만에 미국 은행들이 연준에서 급하게 빌려간 돈이에요. 이 규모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 가장 컸다고 하니 시장의 신용경색의 공포가 확 퍼질 만도 했죠. 자, 그럼 시장을 흔들었던 첫 번째 문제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바로 미중 무역 갈등입니다. 이건 뭐 판돈이 어마어마한 싸움이죠. 문제는 마감 시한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겁니다. 십일월 일일 양국 간의 긴장감이 정말 최고조에 달하고 있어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고요. 양쪽이 꺼내든 카드를 한번 보세요. 정말 살벌합니다. 미국은 모든 중국산 제품에 백 퍼센트 관세라는 폭탄을, 중국은 첨단 산업의 심장과도 같은 희토류 수출 통제라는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줄다리기 그 자체죠.
자, 이제 두 번째 전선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바로 미국 경제의 방향키를 쥐고 있는 연준, 그리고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경제 데이터 사이의 싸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바로 CPI, 즉 소비자 물가지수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마트 가서 장 보거나 주유소에서 기름 넣을 때 내는 돈 있잖아요. 그 가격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오르고 내렸나 이걸 보여주는 지표예요. 인플레이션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숫자 중 하나죠.
그런데 전문가들 예측을 보니까 구월에도 물가가 여전히 뜨거울 거라는 거예요. 전체 물가는 영 점 사 퍼센트 오르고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뺀 근원 물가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할 거란 전망인데요. 이 숫자 하나하나가 연준이 다음에 금리를 올릴지 말지 결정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얘기가 좀 복잡해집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요즘 높은 물가보다 오히려 식어가는 고용시장을 더 걱정하는 듯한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물가도 잡아야 하는데 일자리도 지켜야 한다. 연준이 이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시장에서 벌어지는 가장 흥미진진한 줄다리기를 볼 시간입니다. 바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 소위 개미와 월스트리트의 베테랑 전문가들, 기관 사이에 완전 딴판인 움직임입니다. 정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우지수가 하루에 구백 포인트나 폭락했는데 바로 그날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엄청나게 주식을 사들인 거예요. 그 규모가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그 유명한 밈 주식 열풍 이후 가장 컸다고 하니까요. 이건 뭐 시장이 떨어지는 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바겐셀 기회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하지만 월스트리트의 살아있는 전설, 채권왕 빌 그로스는 전혀 다르게 봤습니다. 그는 이 상황을 향해서 아주 강력하게 경고했죠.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고 할 때가 아니다 라고요. 그리고 이 경고는 네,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의 그 유명한 조언과도 딱 맞아떨어집니다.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라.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움직임과는 완전히 정반대되는 얘기죠?
그럼 전문가들은 왜 이렇게 걱정하는 걸까요? 그냥 감일까요? 아니요. 데이터가 있습니다. 한 나라의 경제 규모 대비 주식시장의 크기를 보여주는 버핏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 이 버핏 지수가 무려 이백십육 퍼센트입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건 시장이 엄청나게 고평가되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예요.
그리고 전문가들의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열광적인 매수를 우려하는 데에는 또 다른 아주 뼈아픈 데이터가 있습니다. 과거 통계를 보니까요. 개인들이 이렇게 가지야를 외치면서 집중적으로 사들인 주식들은 신기하게도 바로 다음 달에 시장 평균보다 수익률이 평균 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 팽팽한 줄다리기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이 승부의 향방을 가를 만한 핵심 이벤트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하루하루가 중요합니다. 월요일엔 중국이 앞으로 오 년간 경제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큰 그림을 그리고요. 수요일엔 기술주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금요일, 연준의 다음 수를 결정지을 바로 그 CPI 데이터가 공개됩니다. 정말 시장의 모든 눈과 귀가 쏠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넷플릭스, 인텔, 지엠, 포드 같은 굵직한 기업들 실적도 줄줄이 기다리고 있고요. 미국의 주택시장 상황을 보여주는 데이터, 그리고 중국의 지디피 같은 핵심 경제 지표들도 이번 주에 다 쏟아져 나옵니다. 변동성이 엄청나겠죠?
자, 한쪽에서는 반등을 외치며 베팅하는 대중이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위험을 관리하며 몸을 사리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이라는 거대한 줄다리기에서 과연 어느 쪽이 승리하게 될까요? 이제 곧 발표될 데이터들이 그 실마리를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